요즘 흡연자들 도무지 담배 피울 곳이 없다는 얘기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 더 눈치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는 3월부터 대구 도심공원 두 곳에서 담배를 피다 적발되면 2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오는 3월 1일부터 국채보상운동기념공원과 228 기념중앙공원에서 담배를 피우다 적발되면 과태료 2만 원이 부과됩니다. 대구시는 간접흡연 피해 방지 조례에 따라 지난해 12월부터 공원 두 곳을 금연구역으로 지정하고 현수막을 설치하는 등 홍보 활동을 전개했습니다. 이에 따라 다음 달 1일부터는 흡연 행위를 단속하고 흡연 행위 적발 시 위반자의 인적 상황을 확인한 뒤 과태료 부과 사전 통지서를 발급합니다. 대구시는 도심공원은 청소년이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실효성 있는 금연 시책을 추진하겠다며 공공장소에서 금연하는 분위기가 빨리 정착되도록 시민들의 협조와 동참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.